내가 갔다 왔다 하는 시간이 예, 삼 분이 넘어요. 예, 오 분 넘게 걸릴 것 같아. 그러면 가지 마세요. 그동안에 뇌가 죽어요. 뇌가 죽으면 아무리 좋은 의사가 있어요. 아무리 좋은 약이 있어도 살릴 수 없습니다. 뇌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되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교육을 가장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골든타임이 가장 짧고요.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. 배우시면. 그래서 예, 어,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예, 그래서 아이들도 교육을 굉장히 많이 받고 선생님들도 가장 교육을 많이 받는 게 이거예요. 왜? 장비가 필요 없고요. 지금 해보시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. 음. 근데 이게 뭐 효과가 있겠어? 굉장히 큰 효과가 있습니다. 최초 목격자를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인생이 달라져요. 제가 가르친 육 학년짜리 아이가요, 아빠 살려서 뉴스에 난 적도 있습니다. 예, 그 육 학년짜리 남자아이가 누르면 얼마나 놀랐겠어요. 근데 그 아이가 눌러준 덕분에 살았어요. 예. 그리고 제가 저기 다른 기업에 이제 가서 했는데 거기서요, 예, 재난훈련하고 그 다음에 해 저를 또 불렀거든요. 근데 그때 심폐소생술 교육 받고요. 산소 벌초하러 갔다가, 예, 어떻게 해요? 벌초하러 갔다가 이제 거기서 이제 쓰러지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 눌러서 살렸대요. 예, 그래갖고 대리님 저를 또 불렀었어요. 실제로 선생님 해봐야 알아요.